안녕하세요 여러분, 옐언니입니다. 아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저희 집에 유링딩이 놀러와 있습니다. <laughs> 바로 이 된장으로 응가 몰카를 해볼 거예요. 아우. 제가 화장실에서 똥 싼다고 한번 들어갔다가 휴지를 갖다 줘 라고 말할 때 된장을 묻혀서 슥 묻히고 휴지를 가져오는 거야. 그러면 유린딩은 자기 손에 똥을 묻혔다고 생각하겠죠. <laughs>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언니 나 휴지 갖다 줘.
언니도 똥 싸러 갔어.
나 보지 마.
알았어. 아, 존나 휴지 나왔습니다.
보지 마.
이게 아닌데.
아니, 아니 뭐 하는데 갑자기 뭐가 보여? 아, 왜요? 아, 왜? <laughs> 왜?
언니 손이 안 묻었어? 진짜?
아, 뭐 했구나. <laughs> 야, 뭐 안 묻었는데 아무것도? 나 아까 그거 했잖아. 집사 컨셉으로 휴지 둘렀잖아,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안 묻은 거 아니야?
아!
설사 가게.
아, 어떡해.
왜?
나도 휴지 없어. 휴지 갖다 줘.
아, 씨. 야, 나 이거 해야 되니까 네가 갖다 줘.
어?
문 열어줘.
오지 마. 아! 아!
아, 나 놀랬네 진짜. 극혐이야 뭐야. 아, 너무 싫어. 너가 물 묻힌 줄 알아가지고 아 뭐야 했는데 존나 색깔이.
내 똥을 묻힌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어줄게. 하나, 둘, 셋. 나 휴지 갖다 줄 사람.
언니, 혹시 뭐 먹으면서 그거 해? 응. 그럼 봐봐. 언니 혹시 손에 똥 묻어 있었어? 뭐가 묻었어? 이게 뭐야? 카펫에도 묻었어.
아, 몰라.
이게 뭐야?
똥 쌌어? 너 똥 쌌지?
이거 어떻게 닦아? 뭐야? 아 이거 내 상황으로 나왔다 봐봐. 나 아니야.
너잖아!
아니라고.
너가 똥 쌌잖아!
똥 아니야. 아니 그 전까지는 없었는데 언니한테 휴지를 주고 나서 손에 이게 뭐야 하고 봤더니 뭐지 이게?
네, 여러분, 이렇게 오늘 응가 몰카를 해봤는데요. 와우! 여러분, 만약 이걸 따라 하신다면은 엄마한테 혼날 수 있으니까 조금만 퍼서 다른 친구들 한번 놀래켜 봅시다. 아! 광고 아니에요? 네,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안녕.